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배드워즈 럭키블럭 battle을 저희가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님들아요.
나와요.
Lucky block battle?
어이.
네, 여기 뭐 보면 저기 lucky block이라고 있잖아요, 모드가. 네, 여러가지 모드가 되게 있는데, 예, 저희는 오늘 lucky block을 즐겨볼 겁니다.
Lucky lucky.
아, super lucky lucky lucky.
Lucky lucky.
Lucky
<laughs>
맞아.
lucky.
뽀롱뽀롱 뽀로롱. 자, 그러면 자, lucky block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좀 해.
잠시만요.
맵에 이제 중간중간 lucky block이 있는데 그걸 까면 신비한 아이템들이 몇 개 나옵니다. 그걸 이용해서 싸우시면 돼요. 그리고 룰은 배드워즈랑 원래 똑같고요. 오케이?
해랑이가 안 들어왔어.
여기.
해랑이가 누군데요?
못 들어가. 네?
아라라.
보자.
자, 바로 시작!
가보자, 가보자.
하기 전에 기지개 번만.
아니 뭐야?
됐다, 시작.
오오오.
<laughs> 오, 야, 맵에 lucky block 있다.
뭐야, 뭐야, 뭐야.
오.
우와, 뭐야?
뭐야 이거?
어?
어?
야, 잠깐만.
사라졌다.
야, lucky block이 하나밖에 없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 여러 개 있어. 내 눈에만 일단 두세 개 보이는데?
어디?
맵 중앙 쪽에, 우리 건너편 쪽에.
아,
컵케이크 같은 게 올려져 있는데 침대에?
케이크 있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내가 먹으러 갈게, 얘들아.
아니, 아니, 오지마, 오지마.
아, 안 돼, 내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아니 아니 아니, 나 먹었어 먹었어. 이미 없어.
내가 먹을 거야. 안 돼.
돼지 같은 녀석.
<laughs> 무슨 소리야, 무슨
아!
어라?
소리야.
벌써 뭐야? 뭔데?
몰라?
Lucky block에서 망치 나와서 휘둘렀더니 앞으로 대시하면서 <laughs> 떨어지는데 그래?
<laughs>
나 뭐 우쿨렐레가 나와서 이런 씨.
<laughs>
아니, 나 코아 형 앞에서 무기 딱 먹고 눌렀는데? 드리링 하면서 연주.
맞아, 나 연주 소리 들었어. <laughs> 야, 나 이거 바위 맞아볼 사람.
안 되는데?
천이야.
일단 내 바게트 빵부터 맞아볼래?
50이네. 어, 때려줘.
내 바게트 빵. 에?
에이, 자식아.
야!
<laughs>
럭키블록 까고 싶어, 나도.
나 집 말고 옆으로 한 칸만 가도 많이 나와. 뒤에 한번 가보도록 해.
아닌가고.
아니, 좋은 게 안 나와. 이거 lucky block 쓰레기야. 그냥 착실히 철 모으고 에메랄드 모으는 게 더 낫겠어.
어, lucky block 생겼다.
맞아, 이거 계속 생겨. 뭐 자기 집에도 생긴다. 랜덤하게.
초록 색깔은 누구 집이지?
우리 집은 아니네.
와, 뭐야 이거! <laughs>
왜?
무슨 lucky block에서 대포 떠가지고 이건 뭐지 하고 있었는데 <laughs> 내가 발사됐어, lucky block에.
와!
나는 lucky block에 빠져서 싸울 생각 하나도 안 함.
와, 나 대박.
아니, 안녕.
내 판테온 맛을 봐라.
어, 야야야, 아프다.
으엑.
코아야.
어?
뭔지 모르겠는데 너네 기지에다 써봐야지.
뭔데? 엄마야? 뭐가 우리 기지 쪽으로 날라갔는데?
뭐지 저게? Lucky block만으로 싸워보겠어.
그러니까 이거 약간 lucky block만으로 싸우는 게 이 묘미거든요.
어, 오케이. 어, lucky block 생겼다.
어.
너도 lucky block? 냠?
코아야.
어. 어, 왠지 안 될 것 같아. 야, 저거 뭐야!
우와.
어?
럭키박스인 줄 알았더니 노란 양털이야. 이런 봄수형 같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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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파란 풍선이
뭐야, 뭐 방금 뭐가 날라왔는데?
하늘을 날면.
하늘을 날면 미미.
아!
얘들아, 길냥 죽여줄게.
고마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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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라 까마귀.
고마워.
까 까 까
<laughs>
뭐야 이거?
까
어, 뭐야 이거 뭐야?
응?
까 까.
안
아, 코아야.
미미. <laughs> 까까.
무슨 일이야?
까 까.
누구 거가 부서졌나 봐.
집이 비었더라고.
정말 새가 됐잖아.
보여줘.
알았어.
한번 봐줘.
알았어.
이 나무 칼만 들고 있으면 괴롭히지 말아주세요. 저를 봐주는데 제 침대를 안 봐주면 어떡해요?
<laughs>
이런 쓰레기 같은 놈을 다 만나.
<laughs>
뭐야?
오지마! 여기서 역전의 무기?
그거 먹을 거야? 뭐야 그거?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우와?
이거 뭐냐?
우와!
오오오.
어, 자살한다! 안 돼! <laughs>
<laughs> 한 대.
오! 오!
아니! 미미.
내가 쏜 번개에 맞고 피 한 86 달았어.
뚠뚠 뚠 뚠. 오.
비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말 잘 듣네.
<laughs> 안 돼, 안 돼. 지금 안 돼.
<laughs> 안돼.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안 돼. 아니, 대체 우크렐레가 왜 나오는 거야?
노란 풍선이
<laughs>
하늘을 날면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이 녀석 내 칼이 뭔 줄 알고 와. 얘랑 근데 나 말고 다른 걸 봐야 될 것 같은데.
랄라라라랄라 라라라라라랄라
<laughs> 어, 오지마 오지마. 뭐야, 어디로 오는 거야? 잠깐만. <laughs> 뭐야 이거?
라라라라랄랄랄랄라.
안 돼. 우리는. 아빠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내 조그만 꿈을
옆집에 큰일이 났나 보네.
잊어버리고 산 건.
어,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야, 세다!
이 녀석 이게 lucky airdrop에서 가져온 거다. <laughs> 아, 잠깐만 뭐야? 한 번만 봐줘.
봐줘?
봐달라고 이 녀석아. 이씨, 봐달라고 했잖아 내가.
봐돌라면서 이걸 왜 때리는데, 이 자식아!
야, 봐달라. 미안해 코아야. 잠깐만 진짜 미안해. 제발 한번 봐줘 제발. 이거 안돼. 내 마지막 남은 침대야.
침대는 원래 하나밖에 없어.
맞아, 맞아.
안돼.
떨어지겠.
무슨 일이야, 뭐야?
코아 침대 부시러 가려다가 덫 밟고 죽었어.
쟤 왜 저래?
아니, 집에 덫을 깔아놨어?
<laughs> 다 깔아놨지.
나도 깔아라.
<laughs>
우와. 좋아. 이거만 할 수 있어. 망치 나가신다. 망치가 아니네. 왜 안 되지? 이거다. 에엥.
이거 뭐야, 한 방인데?
<laughs> 나도 왜 한 방에 죽지?
미미. 뭐야 저거 럭키블럭이야?
인가?
그런가 봐요. 되게 신기하게 있네.
뭐야?
오.
잘 봐봐요.
아니 이거 나도 럭키 박스 구경하러 가고 싶어. 제발. 아니야, 여기 있는 거 너 다 줄게. 너 가져. 제발 한 번만 살려줘. 나 죽으면 끝난단 말이야.
<laughs>
죄송해요. 다 드릴게요. 죄송해요.
내놔.
죄송해요.
내놓으라고. 야.
어떻게 드려야 되지 이거? 잠깐만요.
버려 빨리.
아, 버릴게요. 잠깐만요.
지금 누구누구 남았지?
나!
아, 디유야 글로 가는 거 맞아? 어! 망했다!
뒤에 달려 달려 뒤에.
맞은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아. 나만 믿어. 기다려봐. 이것만 까고. 이거 왜 안 까지지?
이거 까고가 아니라 달리라고 이 바보야.
아, 기다려. 다시 가면 돼. 아직 기회 남았어. 나 아직 있어.
디유를 믿은 내가 잘못이지.
아니야, 한 번만 더 믿어봐. 다시 가면 돼. 좋았어.
할 수 있겠어?
간다.
아니 뭐예요?
물론이지.
그래, 믿고 있었다고.
믿어라.
잠깐만, 나 떨어져서 죽었어. 잠깐만.
근데 해랑이 어디 갔냐?
죽이셨잖아요.
아, 내가 죽였어?
네. 왜 기억도 못하고.
Moving, moving, moving.
어? 발사?
오, 저게 뭐야?
와 뭐야 저거. 맞으면 개 아플 것 같아.
발사? <laughs>
저 럭키 박스에 저런 것도 나왔어?
됐어, 됐어. 달려!
발사?
달려! 맞을 뻔했네.
발사?
기다려, 기다려. 여기, 여기, 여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무빙 잘한다. 무빙, 무빙, 무빙.
괜님 안녕.
근데 잠깐만, 코아랑 나밖에 안 남은 거야? 오, 애들 오늘 다 어디 갔어?
<laughs>
잠깐 미국 정도?
미국!
<laughs>
와, 진짜 코아 형 이거 집 둘러싸는 거 봐.
코아는 그냥 집을 짓는데?
이거 그 짤 생각난다. 나는 상대가 초등학생일지라도 최선을 다한다.
아하!
뿅.
상대가 라디오일지라도.
저게 뭐지?
<laughs> 뿅.
뭐라?
못 빠져나가네.
응? 나 좀 지나갈게, 코아야.
아돈 빠가돈나.
지나가지 못해.
아돈 빠가돈나.
이거 뭐야?
뽀롱뽀롱 뽀로롱.
뭐야?
뒤 어딨어?
나! 나. <laughs>
<laughs>
코아야 이쪽으로 오는 건데 같이 후퇴다.
어, 내가 가야 될 길이 여기밖에 없는데 이제?
후퇴. 아니야, 다른 데도 있을 거야. 잠깐만. 일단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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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후퇴 후퇴 후퇴.
후퇴한다. 아야, 아야, 아야. 잠깐만, 아, 안 돼! 죽었다!
텅텅텅텅텅텅텅텅.
안 돼! <laughs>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빰빰빰빰.
나도 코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한 대, <laughs>
으악! 무빙! 이 상태로 코아 안에 침대 가면 되는 거잖아. 잠깐.
안 돼.
아니야, 뒤에, 구원해가.
그랬구나.
그래서 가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걸 아직 모르고 있어.
아니, 나 아직 멀쩡해. 어째서? 잠깐, 여기 파면 돼.
팠어?
아니, 조금만, 안 돼.
팠어?
아니, 조금만.
아, 침대라도 무성해줄 거 그랬나? 아이, 됐다, 지우야. 아니다.
알 먹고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하하. <laughs>